어제 미지의서울 팔 화 지문 확인 장면 기억나시죠? 신 팀장이 오른손에 밴드를 감고 미지를 데리고 전산실로 향합니다. 딱 봐도 수상했죠. 이거 지문 확인하려는 거다. 저는 그 순간 화면 너머에서도 등줄기가 서늘해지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들켰다 는 조마조마한 기분이 들 정도였어요. 만약 쌍둥이임을 들켰을 때 보안이 철저한 기업인 만큼 미래 미지는 신분위조로 감옥에 갈지도 모릅니다. 이 장면을 보면서 제 가슴이 너무나 쫄깃하더라고요. 하지만 전날 밤 김수현 동생이 태희가 찾아와 아마도 미지가 미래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고 이 음모를 미리 알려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자리에 서 있는 건 미래이고 지문을 찍는 순간 당연히 문을 열릴 테고 당황한 최 국장과 신 팀장이는 박수석이 엉뚱한 소리를 했다고 이를 갈겠죠. 또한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드디어 드러난 박수석의 정체. 죽은 아빠와 똑같은 얼굴을 한 박수석. 이를 보고 바로 눈에 눈물이 맺힌 미래. 정말 이때 박보영 배우님 연기가 압도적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렇게 보고 싶던 아빠의 모습을 바로 앞에서 보게 될 때 충격. 그동안 박수석에 대한 이야기를 미래가 거의 하지 않아 혹시 정말 박수석을 사랑한 불륜 사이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했는데 어제 아버지와 꼭 닮은 모습과 미래의 표정에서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죠. 미래와 미지는 쌍둥이. 서로 성격이 달라 보이지만 그래도 똑같은 얼굴만큼 같은 감성을 공유한 둘이니까요. 미지의 반응이 곧 미래의 모습. 미지는 미래의 심리적 고통을 너무나 이해하고 박수석에게 분노합니다. 아빠와 같은 얼굴이기에 그래도 마음을 열었는데 자기를 철저히 가스라이팅하고 이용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. 하필 박수석 딸의 이름도 미래. 혹시 딸 이름이 미래라는 것이 거짓말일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. 천국보다 아름다운도 아니고 얼굴도 딸의 이름도 같다는 것은 이상하고 미래가 아빠와 많이 닮았다고 한 말을 듣고 과묵한 미래가 눈동자가 흔들리는 것을 느낀 비열한 김수석이 자기 딸 이름도 미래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마음 약한 미래를 가스라이팅하고 이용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미래 연기를 하는 미지 앞에서 책갈피를 주면서 미안하다고 말하고 뒤에서 신 팀장에게 미래가 쌍둥이 동생 미지일지 모른다고 음해하는 것을 보니 정말 소름 끼치는 인물이더라고요. 저런 추잡한 인간이 직장에 꼭 하나씩은 있습니다. 오늘 분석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그게 제게 가장 큰 응원이자 다음 이야기를 풀어가는 연료입니다. 그럼 다음 회차 리뷰에서 또 만나요.